안녕하세요, 토리소잉입니다. 오늘은 연잎 다포를 만들어 볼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토리소잉의 연잎 다포는 두 가지의 연잎줄기 디자인이 있어요. 한 줄기에서 뻗어나가는 디자인 하나랑 두 줄기에서 뻗어나가는 디자인 하나가 있습니다. 원단에 도안을 대고 그린 다음 재단까지 해주세요. 이렇게 저는 밑그림과 시접도 그리고 재단까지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제 시접 부분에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접고 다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접어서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옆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접고 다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접어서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이거를 원단 둘레 전체 다 핀으로 고정시켜주세요. 이렇게 고정이 다 됐으면 기초 바느질 기법인 홈질을 사용해서 둘레를 바느질해 줄게요. 먼저 시작 매듭이 보이지 않아야 하니까 원단 둘레 영 점 오 센티미터 접은 부분 안쪽으로 바늘을 빼서 홈질을 시작할게요. 간격은 촘촘하게 바느질해야 예쁘고 들뜸 현상이 없어요. 홈질은 바늘이 들어갔다가 일정 간격을 띄운 다음 바늘을 빼주고 다시 바늘이 들어갔다가 일정 간격을 띄우고 나오는 걸 계속해서 반복해주면 됩니다. 좀 더 큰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원단이랑 같은 색 실을 사용하거나 비슷한 색으로 바느질하면 이렇게 티가 안 나서 좋고, 바느질은 시접 끝부분 쪽에 해주는 겁니다. 짠! 이렇게 둘레를 완성했어요. 이제 안에 있는 연잎 라인을 바느질해 줄 건데, 라인 끝부분을 이렇게 마주보게 접어서 끝에 한 땀을 떠주고 다시 그 자리에 와서 바느질해 줄게요. 그리고는 연잎 라인을 따라서 홈질을 하는데 간격은 일정하게 촘촘히 해주세요. 연잎 라인에 가깝게 바느질 하는데 가깝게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를 띄우고 바느질 해주세요.
연잎 테두리 부분에 마무리 짓는 법 알려드릴게요. 마무리 매듭은 안쪽으로 바늘을 빼서 매듭을 짓고 테두리 시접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매듭을 숨겨주세요. 자, 이번엔 여기 라인을 해볼게요. 처음에 두 겹을 겹치고 바느질을 하다 보면 연잎 라인이 갈라지는 부분에 오게 되는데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뒤로 빼준 다음 마무리 매듭을 짓고 깔끔하게 보여야 하니까 바느질했던 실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매듭을 숨겨주세요. 연잎 라인 그렸던 부분을 전부 이렇게 기초 바느질 기법인 홈질을 사용해서 완성해주세요. 이렇게 완성을 했다면 원단이 쫙 펴지지 않고 쭈글쭈글 거릴 텐데 이건 다리미로 살짝 눌러주면 됩니다. 먼저 원단을 뒤집어서 다리미로 펴준 다음 앞쪽으로 뒤집어서 바느질 해준 연잎 라인을 다려주세요. 손잡이가 될 원단에 시접 표시를 해줄 건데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전부 다 표시해주고 이렇게 접어서 손톱으로 쓱쓱 긁어주면 라인이 표시돼요. 이걸 접어서 공그르기로 바느질해주세요. 공그르기는 실이 나온 곳 바로 위에 바늘이 들어가서 한 땀 떠주고 실이 나온 곳 바로 아래 들어가서 한 땀 떠주고 다시 실이 나온 곳 바로 위에 한 땀 떠주고 이렇게 계속해서 공그르기 기법으로 바느질 해주면 이런 모양으로 완성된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꽃잎을 만들어 줄 거예요. 준비된 원단을 반으로 접어서 시접은 영 점 오 센티미터로 홈질을 해주세요. 다른 한 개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시접을 가름솔 해주세요. 가름솔은 시접을 반으로 갈라서 손톱으로 이렇게 쓱쓱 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는 원단 겉면이 나오게 뒤집어주세요. 뒤집은 원단을 다시 안으로 넣어서 반만 접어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완성했으면 이 부분을 잘 봐주셔야 해요. 아까 만들었던 손잡이를 들어서 꽃의 골선 부분이 안으로 들어오고 시접 부분이 바깥으로 나가게 위치를 잡아주세요. 양옆에 시접을 가운데로 모아주고 핀으로 고정시킨 다음 위에 시접을 일 센티미터로 박음질해주세요. 박음질이 생각 안 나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영상 첨부해 놓을게요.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이 완성됐다면 꽃을 잡고 위로 슉 하고 올려주세요. 이제 꽃잎을 만들어 줄 건데 원단이랑 같은 색실을 사용해서 원단의 중심 끝부분을 살짝 떠주고 바로 앞에 마주보고 있는 원단의 중심 끝부분을 살짝 떠주세요. 그리고는 방금 떠준 곳을 한 번 더 바느질해서 고정시켜주고 여기 반대편도 똑같이 원단 중심 끝부분을 떠서 고정해주세요. 마무리 매듭을 짓고 꽃 안으로 들어가서 바깥으로 바늘을 빼주면 매듭이 보이지 않고 꽃 안으로 숨겨집니다. 이제 손잡이 중심 부분이 교차하게 놔주세요. 그리고는 연잎 다포 중심 쪽에 놓고 싶은 위치에 손잡이를 놔주고 핀으로 고정시켜주세요. 그리고는 홈질로 바느질해주면 끝입니다. 겉보기에 연잎 다포 만드는 게 어렵게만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만들면 정말 하나도 어렵지 않다는 걸 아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